십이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돕기 위한 새가족 양육과정은 오 주간 진행됩니다. 열린교회에 등록하신 새가족은 반드시 참석하셔야 하며 수료 후에 순배정이 이루어집니다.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은 새가족 섬김이를 만나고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김장 마무리를 합니다. 여전도회 회장들과 회원들은 꼭 참여 바랍니다. 아울러 남자 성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이 부 예배 후에는 한나에서부터 리브가 여전도회까지 원래로 모이겠습니다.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순예배 순회가 이번 주에 금요일에 있습니다. 해당 수는 여자 십삼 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교회 요람을 제작합니다. 사진을 찍지 않으신 재직들은 꼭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과 부서에서는 회계 감사를 위한 회계 장부를 십이월 중으로 당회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 전야제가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할렐루야 찬양대 주관으로 진행이 됩니다. 대상은 각 기관과 부서, 순이 해당이 되며 참가 신청서를 오늘까지 할렐루야 찬양대장인 이성식 장로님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맛디아 상품을 위해 각 순별로 이만 원 상당의 선물로 준비해 주시고 당회와 안수집사회, 권사회, 피택자회에서 협찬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성탄 감사 예배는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드려집니다. 예결산 이원회 모임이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한 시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예결산 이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졸업예배가 십이월 이십팔일 주일 오후 예배 때 드려집니다. 각 교육기관에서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구 영신예배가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저녁 열 시에 드려집니다. 아울러 순장 공부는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저녁 아홉 시 이 층 카페에서 진행이 됩니다.
새해맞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일월 삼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 영신예배 관계로 일월 일일 목요일 새벽 예배는 쉽니다. 성경 완독자 시상이 있습니다. 이독하신 최연호 집사님과 일독하신 임효숙 집사님입니다. 여자 육순 홍수경 집사님의 부친이신 홍문봉님의 장례를 십이월 십삼일 토요일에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집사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십이월 둘째 주 교회의 소식을 전한 여자 십칠 순 장유정 피택 권사였습니다. 오늘도 화이팅!